네, 안녕하세요. 저는 원래 일상생활 속에서 심폐소생술에 대해서 경각심이 별로 없었는데 동생이 한번 쓰러질 뻔한 적이 있어가지고 그때 심폐소생술에 대해서 정말 크게 중요함을 깨달았거든요.
저는 드라마나 영화 같은 매체에서 보면 잘못된 심폐소생술 자세를 하는 것을 보고 조금이라도 올바른 자세를 좀 알리는 데 일조하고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서포터즈 활동을 통해 심폐소생술에 대해 확실히 제가 인지하여 가족들에게, 친구들에게 또 나아가 여러 사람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오늘 발대식을 진행하게 된 우리 라이프닥터 리닥의 남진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심정지 환자들은 매년 증가하지만 대다수가 심폐소생술 받지 못해 안타깝게 사망에 이른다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리닥이라는 브랜드를 만들게 됐고요. 누구나 심폐소생술로 생명을 구할 수 있다는 인식을 전파하고 구축하는 것이 저희 하트세이프티의 소셜 임팩트입니다. IoT 교육 디바이스와 교육형 애플리케이션을 활용을 해서 심폐소생술 교육을 보다 쉽고 재밌고 그리고 더 접하기 쉽게끔 디바이스와 앱을 개발하게 됐고요. 강사들 양성 과정, 안전교육 서비스 플랫폼까지 사업을 넓히면서 이런 서비스들을 현재 계속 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모두가 라이프 닥터가 되는 그날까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체 활동에서는 우리 발대식, 그리고 이번에 지금 하고 있는 해단식, 역량 강화 교육까지, 그리고 개인 미션으로 리닥 basic, Look for AED, 라이프 닥터 세 가지의 미션을 진행해 주셨습니다. 잘 참여해 주셔서 가치 있는 프로그램들이 앞으로도 계속 계속 더 많이 진행돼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저에게 라이프 닥터란 스티커 같아요. 한정되어 있던 저에게 약간 라이프 닥터가 촥 달라붙은 느낌이어서 스티커라고 표현했습니다.
나에게 라이프 닥터란 하트다?
저에게 라이프 닥터란 생명의 시작이요.
나에게 라이프 닥터란 마스크 같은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19 전에는 거의 많이 안 썼는데 이제 지금은 필수가 된 것처럼 라이프 닥터도 언젠가 많은 사람들에게 좀 필수적인 그런 게 됐으면 좋겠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라이프 닥터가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라이프 닥터!